초대형 거인은 작중에서 최초로 등장한 아홉 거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장했을 때 번개 연출이 나왔죠. 아홉 거인 중 가장 먼저 나왔는데 의외로 세계관 최강자라고 볼 수 있는 시조의 거인을 제외하고 보면 아홉 거인 중 가장 강력한 게 특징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초대형 거인이 아홉 거인 중 최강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입체기동 장치를 사용하는 인간 상대로는 사실 스피드가 느린 탓에 다소 불리한 감이 있습니다. 증기를 통해 견제는 가능하지만 까딱 잘못하면 당하기 때문에 결국 아르민의 어그로와 에렌의 낚시로 초대형 거인이 패배하기도 했죠. 그럼에도 대거인전에서 초대형의 위치는 압도적이라 볼 수 있는데 초대형 거인이 후공으로 거인화한 경우를 생각하면 갑옷거인과 전투의 거인을 제외한 모든 거인들은 그 자리에서 retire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대가 후공인 경우에도 초대형 거인은 결코 밀리지 않는데 일단 차력, 턱, 여성형, 진격 이렇게 네 마리는 그냥 발차기 한 방에 뻗을 가능성이 높고, 짐승거인이 나름대로 거대하긴 하면서 투척 능력까지 있는데 초대형의 거대한 크기 앞에서 과연 그 투척이 유효할지 알 수 없고 설령 유효해도 증기 뿜어내서 튕겨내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원거리전에서의 얘기지 근접전이면 그냥 바로 순삭당합니다. 만약 짐승거인으로 초대형 거인을 상대할 수 있다면 굳이 베르톨트 대신 라이너가 지크와 싸울 필요가 없었을 테니 초대형과 짐승거인이 싸운다면 초대형이 압도적으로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남는 건 갑옷거인과 전투의 거인인데 갑옷거인은 초대형의 폭발을 견뎌내는 내구력을 자랑하지만 천지전에서 베르톨트의 초대형 거인이 갑옷거인을 먹어버리면서 확실한 체급 차이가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경질화된 갑옷거인을 씹는 걸 통해 초대형의 치악력 또한 상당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갑옷거인과의 싸움에서도 이길 것이고 마지막으로 전투의 거인은 직접적으로 싸우는 씬이 나오지 않았는데 천지전에서 선대 아홉 거인들을 그저 팔 몇 번 움직여서 날려버린 걸 보면 전투의 거인도 예외 없이 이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 전투의 거인 자체가 아무리 유미르에 의해 소환된 결이 다른 전투의 거인이라고 하지만 라이너의 갑옷거인에게도 패배하고 차력거인에게도 패배한 걸 보면 초대형보다 강하다는 생각은 하기 어렵습니다. 어떤 무기를 만들어도 초대형의 발차기 한 방이면 날아가고 그렇다고 활로 목을 노리기에는 너무 높이 있어서 맞추기도 어렵다 보니까 아마 전투의 거인과 1대1로 싸우면 초대형 거인이 쉽게 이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분명 적팀 초대형 거인은 한 마리뿐이었는데 마지막까지 못 잡은 걸 보면 초대형의 힘은 정말 압도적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초대형 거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